안녕하세요. 살 빼주는 건 자신 있는 유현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지금 동백점 오픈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설과 어, 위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어, 저는 되게 큰 샵을 지향하지 않아요. 그냥 작고 아담하고 그냥 단촐하고 깨끗하고 어, 통풍 잘 되고 청결한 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 이제 여기다 나름대로 되게 작고 아담하게 꾸며봤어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일단 여기 저희는 일 저희 샵 앞에 도로가 있네요. 전망이 너무 좋죠. 하늘이 너무 좋고 오늘 어, 굉장히 날씨가 좋아요. 일 층이고요. 일 층에서 이렇게 맞바람이 칠 수 있도록 음, 바람을 양쪽 문을, 문이 두 개인데 문을 열어놓으면 이렇게 맞바람이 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바람이 되게 솔솔 많이 들어오고요. 여기는 일 층이고 저는 룸을 두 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어, 그냥 깨끗하게. 여기는 저희 일 인 일 룸이에요. 그래서 관리사 선생님이랑 딱 고객님이랑 두 분이서 관리를 받는 곳이에요. 쾌적하게 항상 한 분이 나가시면 시간을 두고서는 어, 환기를 시켜요. 어, 이렇게 환기시키고, 저희는 시트가 거의 이게 옥양목인데 옛날에 우리 아이들 기저귀천으로 이제 만들었는데 이거 한 분 하시고 다 깨끗하게 어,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일요일이면은 이거를 삶아요. 어, 뜨거운 물에다 푹푹 삶거든요. 그리고 시트도 거의 베개 안면 카바도 일회용으로 일회용으로. 그리고 저희 관리는요, 이렇게 열 관리를 병행을 해요. 아무래도 땀을 쭉 빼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관리한 독소나 노폐물이 이렇게 땀과 함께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돔 관리를 하면서, 그래서 한 어떤 분은 일 킬로그램도 차이가 나요. 관리 받기 전이랑 후랑. 그리고 저희 고주파 관리, 심부열, 파동을 이용해서 심부에서 열을 발송, 그 충돌을 이용해서 열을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음, 고주파 관리를 하고요. 이렇게 작지만 그냥 아담하고 청결하게 깨끗하게 관리하는 저의 두 번째 동백점에 있는 어, 샵입니다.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저희가 쓰는 피츠 아로마 오일, 어, 천연 유기농 아로마를 쓰면은 그 자체적으로 몸속에 스며 들어가고 테라피적 요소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정말 광물질이 없는 천연 아로마 유기농 오일을 써야 하는데 피츠 제품이 제일 좋더라고요. 향도 좋고 인공적이지가 않아요. 좋은 오일은 몸속에 들어가서 어, 자체적으로 배농을 해요.